번들번들. 어, 뽀송해. 안녕하세요, 콩슈니입니다. 요즘같이 더운 여름, 여러분들은 피부 고민 어떤 게 있으세요? 우선 자외선 너무 강렬해, 피부 건조하고 블랙헤드가 왜 이렇게 도드라져 보이는 거죠? 마지막으로 아, 이 유분 대폭발! 번들거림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요즘 같을 때 피지 다이어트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피지 다이어트 하면은 메이크업도 덜 무너지고 블랙헤드도 덜 도드라져 보이고 메이크업도 더 오래 가겠죠. 이럴 때 제가 사용하는 피지 잡는 인생템이 있습니다. 바로 라로슈포제의 세로징크 미스트예요. 제가 작년에 글램스티비의 뷰티드로우에서도 유분기 잡는 미스트로 소개드린 적이 있고요. 얼마 전에 월디페, 월드 디제이 페스티벌에서도 막 신나게 뛰어놀고 그러잖아요. 그때 이 기름종이미스트 뿌리고 하루 종일 메이크업이 무너지지 않고 오랫동안 유지가 됐습니다. 이 부스에서 이 커다란 세로징크랑 같이 사진 찍고 거기서 샘플도 받았었어요. 요거. <laughs> 기름종이 미스트로 에스엔에스에서도 정말 핫한 아이템이에요. 그러면은 제가 이 세로징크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첫째, 세안 후 화장솜에 뿌려서 닦아내듯이 토너처럼 사용을 하기도 하고요. 그리고 메이크업 전에도 화장솜에 세로징크를 뿌려서 한번 피부결을 정돈해줘요. 자극 없이 촉촉하게 피부결 정돈 후 메이크업을 하면 베이스 케어가 가능한데요. 베이스 메이크업 전에 확실히 케어해주니까 메이크업도 더 잘 먹어요. 둘째, 메이크업 픽서로 사용. 여름에는 피지 분비도 많고 메이크업이 정말 잘 무너져서 메이크업 픽서 정말 필수품인데요. 메이크업 후에 기름종이 미스트를 샥 뿌려주면 촉촉함은 유지해주고 번들거림은 막아주고 메이크업 후 확실히 고정해줘서 메이크업이 오래오래 유지가 돼요. 셋째, 수정 메이크업 할 때 사용하면 좋아요. 핸드백에 넣어가지고 다니면서 수시로 뿌려주기도 하고 쿠션 퍼프에 미스트를 뿌려주어 피부를 한번 정리해준 후 메이크업을 수정해주면 훨씬 촉촉하고 번들거림은 그때그때 잡아주고 그리고 한 번 더 뿌려서 메이크업 고정시키기. 마지막으로 용량이 두 가지가 있어요. 화장대에는 대용량 백오십 밀리리터를 놓고 사용하고요. 핸드백 속에는 작은 오십 밀리리터를 넣어가지고 다닙니다. 상황에 따라서 골라서 사용해요. 여름철 피지가 고민이었다면, 피지 다이어트 하고 싶었다면, 기름종이 사용 후 기름종이에 묻어있는 내 개기름을 보고 놀랐다면 촉촉하게 보습하고 뽀송뽀송하게 마무리해주는 세로징크 완전 완전 추천드려요. 제 여름철 피지 잡는 이 미스트 인생템. 공들여한 메이크업 빨리 무너지면 너무 허무하잖아요. 여러분들 뽀송하게 메이크업 오래오래 유지하시고 유분기도 확 잡아보세요. 세로징크 완전 추천! 그럼 여러분들 안녕!